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늘 설교는 이 찬양으로 이렇게 끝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그 자체로 우리가 이 깨닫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슨 주석을 붙인다는 게 참 그 원뜻을 갖다 이렇게 훼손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찬양은 찬양으로 이렇게 끝내버리는 게 좋다. 하지만 또 오늘 새벽에 나왔으니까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를 해봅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그와 같이 쓴 시예요. 다윗은 목동입니다. 들판에서 양을 이렇게 돌보고 또 어떤 때는 이 밤중에까지 이 양을 돌보아야 되는 그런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낮에 그 광활한 이 자연을 보면서 또 낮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밤에는 저 하늘의 그 궁창과 또 궁창 위에 떠 있는 별들, 그와 같은 은하계 우주의 그 광대함과 또 위엄과 그 능력을 갖다 보면서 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와 같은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을 여기에 보게 되면 어떻게 보고 있냐 하면 이 이 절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며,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자신을 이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이 그렇게 연약하고 힘없는 굉장히 나약한 그 존재로 인식을 갖다 하고 있어요. 또 여기 보게 되면 한편으로 더 나아가서 사 절을 보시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러니까 사람, 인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우주의 광대함을 보면서 또 그와 같은 어, 우주를 갖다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누구보다도 이렇게 깊이 깨닫고 있었던 사람이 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갖다가 연약한 존재로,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로, 또 젖먹이, 젖먹이는 이 엄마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laughs> 엄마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예요. 그와 같이 이 다윗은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지 아니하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런 그 자세, 이것을 갖다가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되, 하나님을 신뢰하되 전적으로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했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다윗이에요. 또 여기 보게 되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연약하고 깨지기 쉽고 육체도 연약하고 이 마음도 굉장히 연약한 아, 존재가 사람이에요. 얼마나 상처받기 쉽고 깨지기 쉽고 어, 낙심하기 쉽고 또 조그만 그 어, 코비드 나인틴 그 하나에도 이 거기에 쓰러지는, 사람만 쓰러지는, 한 사람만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그냥 이 낙엽 떨어지듯이 떨어지듯이 무수하게 쓰러져 가는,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사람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십니까? 또 하나는 인자로 표현하고 있어요. 인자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그를 돌보십니까? 그를 권고하십니까? 인자는 아담아 그런 뜻이에요. 아담은 흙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흙. 흙에서 지음을 받았다. 왜 하나님께서 인생을 갖다 그렇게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느냐? 하나님은 인생이 흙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호흡이 끊어지면 당일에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 그렇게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라. 그게 인간이에요. 여기서 반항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서 저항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서 누가 거부할 사람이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우리 인간은 굉장히 그 자기의 본래의 모습을 떠나서 교만해지기 쉽고 또 이렇게 거만해지고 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그 말씀을 갖다가 하시는데 뭐 비유를 말씀하시죠. 씨 뿌리는 비유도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천국의 비유도 말씀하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갖다 하신 다음에 이 자기가 슬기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그것이 가리워지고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계시를 갖다 나타내시는 그 어린아이와 같이. 그러니까 자기가 슬기롭고 총명하고 무엇인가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그와 같은 비유의 말씀이 가리워져 버려요. 봐도 볼 수도 없고 들어도 깨달을, 들어도 듣지도 못하고 또 마음으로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고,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순수하고 그 겸손한 마음을 이렇게 소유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그들에게 알려지는 거죠. 하나님의 계시가 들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귀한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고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계시가 그래요. 그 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기도 하고 묵상하기도 하고 또 성경 공부도 하기도 하고 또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기도 하고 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그걸 그렇게 깨달아지고 그냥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이렇게 단맛이 느껴지고 그냥 어 제비가 그 굶주려 가지고 어미가 먹이 이렇게 물어다 줄 때 그냥 그 입을 이렇게 벌리고 착착 빨아먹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먹는 것이 아니라 막 흡입한다 그러고 흡입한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들리지도 않고 깨달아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맛을 갖다 모르니까 자꾸 이게 멀어지는 거죠. 가까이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근데 자기들이 받는 이 마음의 파치 문제다. 파치. 그러면서 이제 에, 자꾸 다른 곳에 핑계를 대는 거죠. 다 팍 자꾸 외부 나 아닌 다른 곳에 탓을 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누가 문제가 있는지 내 마음밭이 문제예요. 마음밭이. 이 마음밭을 갖다 기경하고 갈아엎어야 됩니다. 이것이 어, 옥토밭이 돼야 돼요. 겸손한 밭이 돼야 돼요. 이 마음이 낮아진 마음이 되어지고 이 마음이 깨끗한 마음이 되어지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그것이 우리와 깊이 숨겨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갖다 맺을 수 있는 거지. 돌짝과도 같은 마음, 길가도 같은 마음, 고정관념과 편견과 잘못된 것에 꽉 차 있고 내 속에 상처로 받아가지고 그냥 돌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조금만 하면 그냥 그 셀프 디펜스, 자기 방어가 너무 강하게 이 작동을 해가지고 못 견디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 돌들을 갖다 그냥 이렇게 꺼내갖고 다른 사람을 갖다 돌을 던지는 거예요. 그 속에는 그냥 세상과 염려, 재리의 유혹으로 그냥 마음속에 그냥 완전히 이 가시밭처럼 그렇게 그냥 가시가 돋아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 들려도 어? 그 세상을 향한 그런 마음, 염려, 근심, 재리의 유혹 이런 것들이 다 그 말씀을 갖다 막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열매를 어, 심길 수도 없고 마음밭에 그것이 자랄 수도 없고 열매 맺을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해야 돼. 마음밭을 확 잡아 갈아엎어가지고 어, 겸손하고 낮은 마음, 그 더러운 것들 다 이렇게 쏟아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젖먹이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이 딱 예비가 되어지면 말씀이 그냥 확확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그냥 그 속에 막 깨달아지게 되고 그냥 아하, 바로 이 말씀이 이거다. 그리고 그 말씀에 붙들리기 시작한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그런 마음 상태로 다 자연을 보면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이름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그 주의 이름, 주님의 그 영광, 주님의 그 위엄, 주님의 그 능력, 이걸 지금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의 이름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하늘이 완전히 주의 영광으로 덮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뭐 바다를 갖다가 보든지 그럴 때는 또 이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주의 영광이 온 세상에 그 덮어지기를, 덮이기를 갖다 그렇게 얼마나 그 사모하겠어요. 자연을 보면서 주의 이름의 그와 같은 능력과 신성과 또 위엄을 갖다 이렇게 보고 하늘의 궁창을 갖다 이렇게 보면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갖다 이렇게 인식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어, 다윗입니다. 그 정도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신실하고 겸손한 마음을 소유했어요. 우리 주님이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쉼을 얻으리라. 뭐 말씀이 이렇게 앞뒤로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뜻은 그대로 전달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자들만이 주님께 와서 쉼을 얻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은 결코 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면 이 절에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 어린아이들과 젖먹이의 입으로 우리 하나님의 그와 같은 능력과 위엄과 그와 같은 영광을 갖다 찬양하게 하는데요. 이 대적자들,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입을 갖다 봉해버렸어요. 눈을 갖다 이렇게 이 감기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니 그런 눈으로 또 그런 이 막힌 귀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의 그와 같은 그 음성을 갖다 들을 수 있으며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를 갖다 깨달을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고 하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이와 같은 고백과 찬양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겸손한 자에게는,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지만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도 없고 맨 하는 짓이 하나님을 갖다 거스리는 그런 어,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 여기 대적자들이 누구고 어린아이와 젖먹이가 누구냐? 마태복음 한번 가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으로 한번 가보시면, 자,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막 군마를 타고 입성하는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세요. 얼마나 그것도 겸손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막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꺾어서 뭐 막 호산나 호산나, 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막 아, 자기들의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그때 호산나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이, 이 메시아 예수님을 갖다가 구원자로 이렇게 찬양하고 높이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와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한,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시편 팔 편 오늘 이 절 말씀을 그대로 지금 인용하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대적자들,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면 지금 메시아로 오셨는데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로 오셨는데 그걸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분을 갖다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믿을 수도 없고 자꾸 그 양반을 통해 가지고 어떤 흠이나 어떤 그걸 잡아가지고 그 예수님을 갖다 넘어지게 만들려고 지금 쫓아다니는 거죠. 그런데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그와 같은 찬양 소리를 갖다 듣고서 어, 점잖게 하라, shut up 하라. 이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무시당했어요. 어린아이들, 여자분들 다 이렇게 무시당했던 때예요. 어린아이들이 막 예수님께 오면 제자들마저도 예수님, 저, 저거 어린아이들 귀찮게 좀, 저, 어린아이 좀 떼놓으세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저들의 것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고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린아이. 자, 연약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 찬양을 갖다 이렇게 받으시고 대적자들은 이렇게 잠잠케 만들어버리는 어, 그런 주님이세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일하는 방식을 보면 세상과 완전히 거꾸로잖아요. 거꾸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주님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도 주님을 갖다 섬길 때 그 하는 소리 보면 나는 아직도 부족해서요. 나는 아직도 아는 게 없어서요. 나는 아직도 어, 어, 힘이 없어서요. 배운 게 없어서요. 그 일꾼들이 그 기피하고 할 때 그 변명은 항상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얼마나 안타깝게 여기겠어요. 내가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부터 보게 되면 그렇잖아요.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라. 하나님께서 언제 강한 자를 선택했냐? 연약한 자를 선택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언제 하나님께서 내가 똑똑하다고 막 지식 있다고 하는 사람 선택했냐? 하나님께서 미련한 자를 선택해가지고 안다고 하는 자들을 갖다 부끄럽게 만들고, 또 하나님께서 언제 부자라든지 막 권력 있는 자들을 선택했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가난한 자들을 선택해서 이 부자라고 생각하고 떵떵거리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더 부끄럽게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지. 왜 그렇게 하느냐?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강한 자라든지 아는 자라든지 힘 있는 자라든지 부자들이 만약 선택해갖고 하면 그거 다 누구 자랑하냐면 자기들이 알았으니까 있었으니까 부자였으니까 힘이, 힘으로 했다고 하고, 그렇게 할 수 없는 자들을 선택해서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해 가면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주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의 지혜를 힘입어서 그것을 했기 때문에 누구한테 영광이 돌아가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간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그거예요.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것들을 선택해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고, 어, 있다고 생각하고 슬기롭다고 생각하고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입을 봉해버려서 어떤 경우에라도 찬양을 못하게 하는 거죠. 입을 봉해버리는 거예요. 자연을 갖다 이렇게 보면서도 자연 속에 하나님이 두 가지 책을 주셨잖아요. 하나는 자연 계시고 하나는 특별 계시예요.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거기에 다 깃들게 만들었어요. 그거 이렇게 보고 그걸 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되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 주셨어요. 그런데 눈이 어두우니 그게 어떻게 깨달아집니까? 또 하나는 특별 계시 성경을 주셨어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갖다 이렇게 알고 믿고 섬기도록 성경을 갖다 주셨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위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은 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신성과 그 영광과 능력을 갖다 깨달아 알 수 있지만 교만한 자들은 아무리 봐도 그건 뭐 자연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무슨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솜씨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때로는 미련하고 무지하고 이렇게 하지만, 아, 이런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쓰시고 사용하시는구나 하고 그렇게 우리가 위로를 받고 그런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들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 그 연약한 사람과 같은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고 또 인자들을 어떻게 그렇게 돌보시고 권고하시고, 하나님께서 여기 보니까 오 절을 보시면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는 못하지만 우리 그 인간을, 사람을 영화와 존귀로 그렇게 관을 씌우셨다. 그렇게 왜 그러느냐? 우리 모든 만물 중에서 가장 그 뛰어난 피조물이 우리 사람이고 인자예요. 인간이에요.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래서 이 하나님 닮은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인간이 그렇게 뛰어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높이신 겁니다. 오늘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 인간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아서 만드셔서 무슨 일을 맡기셨느냐? 만물을 갖다 다스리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들을 이 인간의 여섯째 날에 만드시기 전에 그것을 다 만드셔가지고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느냐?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었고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거죠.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위임을 하세요. 축복을 하세요. 그러니까 인간을 만들어가지고 첫 번째 하는 것이 뭐냐면 축복을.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땅에 충만하라. 그 다스릴 수 있는 위임을 갖다가 이렇게 인간에게 맡기셨어요. 관리하도록. 그것을 선한 청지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그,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것이 영화와 관으로 이렇게 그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신 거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갖다 다스리도록 위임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화롭게 하고 존귀함으로 관을 씌워주셨다. 그리고 우리는 선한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든 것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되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막 임의로 주관하고 군림하고 또 그것을 갖다 이용해서 착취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잘 관리하고 보존하고 해야 될 그와 같은 책임이 있다. 우리 자연도 보게 되면 지금 얼마나 오염이 돼가지고 그 누가 다 한 거예요? 인간이 지금 다 한 거예요. 인간이 잘 관리하라고 했는데 이 자연을 갖다 훼손하고 인간의 욕심을 갖다가 차리기 위해서 하지 얼마나 이 파괴해버리고 이 모든 기후 변화라든지 이것이 왜 왔습니까 지금? 인간이 지금 그 선한 청지기가 되지 못하고 불의한 청지기가 돼버린 거예요. 불의한 청지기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자연의 그와 같은 것을 다 하나님께서 누리도록 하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자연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죠. 우리에게 엄청난 피해를 갖다 입히는 거죠. 그래서 어, 얼마 몇십 년 후에 우리 지구에 멸망이 온다 하는 얘기들이 지금 시계가 거의 지금 멸망을 향해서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잘못해가지고 인간이 선한 청지기가 되지 못하고 불의한 청지기가 돼서 인간이 뿌린 대로 즉 우리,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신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은 인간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섬기고 있는 그와 같은 우리에게 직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과 위엄을 손가락으로 만드신 이 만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랑과 섬김으로 관리하고 보존하도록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그 책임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고 또 모든 사람과 자연에게 유익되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멸시하고 무시하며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거고, 그런 걸 착취하며 하나님을 착취하는 거고, 그런 것을 이용하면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들을 이용하면 안 된다. 그에게 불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섬겨야 돼요. 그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지으신 대로 그대로 쓰임받도록 우리가 같이 그들을 위로하고 세워줘야 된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어, 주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사오니 죄는 멀리하고 어, 의를 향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사오니 사망은 멀리하고 영생 생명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볼 때 거기에 하나님의 신성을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엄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다윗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셔사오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이 말씀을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고 더 깊고 높고 깊게 길게 넓게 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매일매일 구원에 이르기를 힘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꾼다운 일꾼으로 잘 양육받아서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을 어, <clears throat> 젖먹이들에게 권능을 입혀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한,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전적으로 주를 믿는데 신실하게 하시고 주를 의지하는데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